안녕하세요. 계산문화센터 민요 강사 우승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민요 시간에 아, 또 우리나라 가을 하면 풍년가가 생각이 나는데 우리 여러분들하고 오늘은 굿거리 장단에 맞춰서 풍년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굿거리 장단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리라고 믿습니다만 혹시 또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기본 장단 한 두 장단 정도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장구도 선생님들마다 다 치는 방법이 다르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기본 장단, 제 장단 두 장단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덩기닥 덩다라라 덩기닥 쿵짝. 자, 이렇게 하면 한 장단이고요. 또 다른 장단 하나 더 쳐보겠습니다. 덩덩 덩다라라 덩기닥 쿵짝. 이런 식으로 무릎 장단을 치시면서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풍년가를 오 절까지 부를 건데요. 혹시 민요책을 갖고 계신 분들은 백이십구 쪽에 풍년가가 있을 겁니다. 오 절까지 배워보겠습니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금수 강산으로 풍년이 왔네. 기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춘삼월에 화류 놀일 가자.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연년 연년이 풍년이로구나. 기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하사월에 강릉 놀일 가자. 전하지 대보는 농사밖에 또 있는가. 놀지 말고서 농사에 힘씁시다. 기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온유월에 닭중 놀일 가자. 저 건너 김풍은 거동을 보아라. 무적가리 쳐다보며 춤만 정실 춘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구시월에 단풍 놀일 가자. 함경전 넓은 뜰 시암차 걸음을 아기장 가장으로 강알 도로 걸어간다. 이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동지 섣달에 설경 놀일 가자. 자, 이렇게 제가 풍년가를 불러봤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일 절서부터 오 절까지 이렇게 나누어서 여러분들하고 시김새라든지 올림 내림 이런 거를 좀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함께 여러분들하고 나누어서 배워보겠습니다. 풍년이 왔네. 시작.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시작. 풍년이 왔네. 자, 다시 처음서부터 시작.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금수 강산으로 풍년이 왔네. 시작. 금수 강산으로 풍년이 왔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시작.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춘삼월에 아류 놀일 가자. 시작. 명년 춘삼월에 아류 놀일 가자. 자, 이렇게 일 절을 배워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이 절을 배워보시겠습니다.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자, 시작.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년년 년년이 풍년이로구나. 시작. 년년 년년이 풍년이로구나. 그러면 연결해서 올해도 여기 연결해서 불러보시겠습니다. 시작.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년년 년년이 풍년이로구나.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시작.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하사월에 강릉 놀일 가자. 시작. 명년 하사월에 강릉 놀일 가자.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 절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삼 절을 배워보실 건데요. 자, 삼 절을 한 줄씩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천하지 대보는 농사밖에 또 있는가 놀지 말고서 농사에 힘씁시다. 자, 시작. 천하지 대보는 농사밖에 또 있는가 놀지 말고서 농사에 힘씁시다. 한 번 더 시작. 천하지 대보는 농사밖에 또 있는가 놀지 말고서 농사에 힘씁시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온유월에 탁주 놀일 가자. 다 시작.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온유월에 탁주 놀일 가자. 자, 이렇게 삼 절을 배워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사 절, 사 절을 배워보시겠습니다. 자, 저 건너 김풍은 어동을 보아라 노적가리 쳐다보며 춤만 덩실 춘다.
자, 시작. 저 건너 김풍헌 거동을 보아라 노적가리 쳐다보며 춤만 정실 준다. 자, 한 번 더 쭉 이어서 흐름대로 가보시겠습니다. 시작. 저 건너 김풍헌 거동을 보아라 노적가리 쳐다보며 춤만 정실 준다. 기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구시월에 단풍 놀일 가자. 시작. 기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구시월에 단풍 놀일 가자. 자, 이렇게 사 절을 불러보셨는데요. 요번에는 오 절을 배울 겁니다. 오 절. 자, 한경전 넓은 뜰 씨암탉 걸음으로 아기장 아장 걸어 강활로로 걸어간다. 가사 내용이 그렇습니다. 자, 오 절을 배워보시겠습니다. 한경전 넓은 뜰 씨암탉 걸음으로 아기장 아장 걸어 강활로로 걸어간다. 다시 한번 시작. 한경전 넓은 뜰 씨암탉 걸음으로 아기장 아장 걸어 강활로로 걸어간다. 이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동지 섣달에 설경 놀이 가자. 자, 이렇게 오 절까지 우리가 지금 배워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오 절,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연결해서 한번 쭉 같이 불러보시겠습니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금수 강산으로 풍년이 왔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춘삼월에 하류 놀이 가자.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년년 년년이 풍년이로구나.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하사월에 강릉 놀이 가자. 전하지 대보는 농사밖에 또 있는가 놀지 말고서 농사에 힘씁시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온유월에 탁주 놀이 가자. 저 건너 김풍은 거동을 보아라. 부저가리 쳐다보면 춤만 정실 둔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구시월에 단풍 놀일 가자. 한경전 넓은 뜰 시암타 걸음으로 아기장 아장걸어 강한 도로 걸어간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은 양평현 동지섣달에 설경 노릴 가자. 자, 여러분 풍년가를 오늘 배워보셨는데요. 집에서 열심히 배우세요. 그리고 저 언제 만나서 같이 또 다시 배우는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보고 싶습니다. 언제 뵐라는지 참 기대가 되네요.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